자, 오늘은 Q&A 시간이니까는 궁금하신 거 사건 번호라든가 뭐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올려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최근에 뭐라 그럴까요? 많이 지금 경기도 안 좋고, 그래서 2024년 부동산 뭐 경제 시장이랄까 경제랄까 이거 어떻게 될지 혹시 이런 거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오늘 들어오신 분 답변 한번 해보실까요? 경기가 오른다, 안 오른다, 보합이다, 이런 식으로 한번 답변 한번 주실까요? 경기 상황이 어떨지 한번 뭐 오를 것 같다, 아니다, 떨어진다, 아니다, 그냥 이 상태로 갈 것 같다, 한번 답변 한번 주시면은 그 관련해서 한번 그 이야기하고 또 궁금하신 거 Q&A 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최성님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그죠? 다들 경기가 안 좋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는 계속 안 좋을지 2024년에는 또 좋을지 궁금하죠? 제 개인적인 견해는 일단 말씀드리기 전에 뉴스 기사를 한번 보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새벽에 들어온 경제 소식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마지막 기준금리 결정회의에서 금리를 다시 한번 동결했습니다. 지금 금리가 사실상 꼭지점이라며 내년엔 반대로 금리를 3번 내릴 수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뉴욕 증시는 바로 오름세로 돌아섰습니다. 뉴욕 김범주 특파원입니다.
미국 중앙은행 연준이 올해 마지막 기준금리 회의에서 예상대로 금리를 최고 5.5%로 동결했습니다. 지난 7월 이후 5개월째 같은 수준에서 금리를 묶으면서 지금이 사실상 최고 수준이라고 인정했습니다. 동시에 이전 발표 때와 전망과 입장도 크게 바꿨습니다. 연준은 물가 오름세가 기존 예상보다 더 빠르게 꺾이면서 2026년에 목표치 2%를 맞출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내년 금리 인하도 예고했습니다. 내년 말에 금리가 4.6% 수준까지 낮아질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놔서 0.25%포인트씩 3번 인하할 수 있다는 암시를 남긴 겁니다.
자, 보셨나요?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현재 지금 동결한 상태고, 자, 내년부터는 점차 점차 해가지고 한 3번 정도 해가지고 금리를 인하한다고 이렇게 뉴스에, 이게 지금 14일, 12월 14일자 뉴스 아침 기사를 제가 한번 캐치해서 올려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금리가 점진점진적으로 내린다는 거는 물론 지금 당장 내리진 않겠지만 내년 중후반 정도 가면은 금리가 좀 더 내려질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부동산이 그래도 조금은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내년 4월, 그죠? 4월 14일인가요? 그때 아마 저희 나라 총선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선도 있고 그러면 돈이 좀 풀릴 것 같고, 그리고 내년 11월에는 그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런 큰 이런 이슈가 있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큰 이슈가 있다면은 돈을 좀 풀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그래서 저는 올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아니, 올 2024년 하반기부터 해서 내년 25년 초죠. 그때는 경기가 좀 다소 좋아질 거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경기가 지금은 좋지 않지만 금리도 인하, 동결됐고 인하한다고 얘기했으니까 그때 좋아지겠죠. 만약에 그때 좋아진다면 우리 그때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지금 공부를 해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맞을까요? 한번 답변 한번 주셔볼까요? 언제 부동산을 투자하는 게 맞을까요? 내년 하반기부터 지금 금리가 떨어져서 내년 하반기부터는 조금 더 금리가 약 4.6% 정도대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일단은 바쁘셔서 답변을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보는 관점은 그때 금리가 떨어져서 경기가 좋아질 때 그때 투자하는 것보다는 지금 저희가 좀 더 교육을 공부를 한 다음에 지금 투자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아, 예, 제로스님 맞습니다. 제로스님이 지금 투자, 지금 해야죠 라고 답변 주셨어요. 그래서 자꾸 자꾸 멈칫멈칫, 아, 더 떨어지겠지, 더 떨어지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쵸? 또 오른다 오른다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이런 경제적인 뉴스라든가, 예, 최성경 씨 지금, 예, 맞습니다. 이런 뉴스를 기본으로 해서 저희가 조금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교육을 통해서, 그쵸? 좀 더 좋은 물건을 지금 저희가 경매로 이렇게 취득을 하는 거죠. 물론 지금 취득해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아무도 최저점에서는 잡기 힘듭니다. 하지만은 무릎 정도에 왔을 때 투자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뭐 조심스럽게 전망하는 거는 어쨌든 지금이 적기라는 시기가 돌아왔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공부하고 투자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 뭐 질문이 있으신 분 계실까요? 자, 그러면은 뭐 질문이 없으시면은 제가 뭐 또 준비한 물건을 또 소개해 드리고, 만약에 있으시면은 답변 주시면은 제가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물건 하나 한번 소개해 봐 드릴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지금 보시면은 일단 사건 번호는 22 타경에 11227라는 사건이죠. 자, 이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자, 금천구 독산동입니다. 자, 이게 12층에서 12층에 1202호죠. 자, 그래서 건물 면적이 29.6에서 약 8.9평입니다. 그렇게 크진 않다. 그렇죠? 일단은 감정가가 2억 9,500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계속 그 유찰 되다가 다시 시작되는데, 이 물건 같은 거는 여기 보시면은 지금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다고 하죠. 자, 근데 어떻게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시작할까? 자, 보시면은 제가 계속 얘기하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기존 임차인이 있었습니다. 자, 허그한테 대출을 받았겠죠. 신청해서. 그래서 허그도 똑같이 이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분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고 허그한테 빌린 돈을, 그쵸, 다시 회수하고 그리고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임차권 등기라는 거를 해놓고 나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허그가 지금 소유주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허그가 지금 임차권 등기를 임차권 등기가 돼 있는 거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쨌든 이게 지금 대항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증금을 매수인이 인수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자, 보시면은 이쪽에 우리 특별 매각 조건이나 해가지고 반환권, 임대차 보증금 반환권 포기, 임차권 등기 말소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권리 분석이 필요 없는 허그가 이제는 얼마의 낙찰을 해가도 다 우리가 모든 걸 포기하고 그리고 그 임차권 등기를 말소해 주겠다.
자, 허가가 왜 이렇게 하는지는 아시겠죠? 너무 많은 지금 이런 뭐 전세 사기로 전세금을 회수할 수가 없으니까 좀 덜 회수가 되더라도 이런 조건을 완화해서라도 보증금을 회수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권리 분석이 필요 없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 뭐냐? 임차권 등기는 현재 빈집이라는 뜻입니다. 빈집. 자, 이런 물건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감정가가 2억 9,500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유찰돼서 2억 3,600이었는데 이걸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가지고 또 떨어지게 된 겁니다. 1억 8,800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겠죠. 지금 이 금액이라면. 감정가가 2억 9천이고, 그쵸? 우리가 이 금액 아무 금액에서 쉽게 해서 1억 8,800보다 더 최저가니까 더 쓰면은 물론 낙찰이 되겠죠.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좋은 물건으로 생각해서 많이 입찰을 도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이런 식으로 물건이 이렇게 첫 번째 그 감정가 나오고 두 번째 나왔을 때 이럴 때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 물건을 가져온 이유는 위치를 한번 볼게요. 위치. 지금 현재 저희 물건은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쪽 뭐 좌측으로 보시면은 가산 디지털역이 있고, 그렇죠? 이쪽으로 보시면은 독산역, 여기가 금천 구청역이 밑에 있고, 그리고 지금 아직 개통은 안 됐지만 요 점선으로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가는데, 그래서 신안산선이 내년이죠. 내년 지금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안산선이 연결해서 구로 디지털역 구디라고 표현하죠. 여기하고 지금 환승이 될 것이고, 여기는 독산 신안산선의 독산역으로 아마 여기 지금 나올 예정입니다. 지금 그렇다면은 이 지금 나온 이게 나홀로 아파트 같아요. 주상복합. 자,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은 아직 물론 신안산선이 개통됐다고 좀 반영이 됐을 겁니다. 하지만은 완전히 개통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그 아파트 값이 좀 추가로 오를 수 있는 그 금액이 반영이 아직 덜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 이게 개통이 되면은 여기가 좀 더 가격이 오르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표시가 여기 지금 안 나오지만은 이쪽하고 이쪽 부분에 지금 재개발이 지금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표기가 안 됐는데, 자, 그렇다면은 어쨌든 저희가 재개발이 진행이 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주변에 지가가 상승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개발 이슈가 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지가 상승을 갖고 있다. 그렇다면은 이게 지금 우리가 낙찰 받아서 한 1년이나 2년 보유를 하고 계신다면은 신안산선이 개통이 될 것이고 또 재개발이 주변에 추진된다는 말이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더 가격이 상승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투자할 때는 가격이 이미 다 개통되고 크게 다 개발이 되고 그런데 투자한다면은 물론 나쁜 투자는 아닙니다. 하지만은 자연 상승분만 올라가겠지만 이렇게 아직 지금 이런 호재가 들어오기 전입니다. 이런 전에 투자한다면은 차후에 더 많은 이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 고를 때 또 물건을 투자할 때 이런 관점을 갖고 이런 그 정보들을 좀 알고 투자를 한다면은 조금 더, 그렇죠? 좋은 투자를 하시겠죠. 물론 이런 거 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경매 가이드에서 이런 걸 같이 찾고 같이 가이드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그 다음 주죠. 크리스마스 다음 날 12월 26일 화요일하고 저 수요일 날 오후 3시에 빌라와 아파트 투자하는 꿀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앵콜로 다시 한번 이렇게 무료 특강을 진행합니다. 그때 오셔서 이 물건 말고 또 다른 물건을 저희가 또 있으니까 같이 한번 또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처 여기 위쪽에 있죠. 연락처에 전화나 문자를 주시거나 아니면은 우리 제 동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그 구글 폼에 신청란이 있습니다. 그걸 신청하시면은 또 메시지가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다음 달에도 지금 그 특강반 말고 저희가 이제 실전반을 지금 다음 주 개설할 예정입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상담해 드리니까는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건물주분이 네, 개발 이슈가 생길 가능성이 보이는 지역 같아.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그 개발 이슈가 생기는 그런 가능성이 보이는 이런 곳에 투자를 해서 한 적게는 1년, 2년 정도 아마 기다리셨다가 아마 그러면 좀 더 수익이 더 나지 않을까. 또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많은 물건들 중에서 이렇게 대항력 포기 물건이라든가, 그리고 워낙 지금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너무 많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좋은 물건에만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값으로 된 아파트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조금만 내가 관심을 갖고 조금만 좀 물건을 또 이렇게 찾는다면은 이렇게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물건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물건들 한번 이렇게 같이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죠, 개발 이슈가 있을 곳을 미리 선정을 해서 기다리는 거 하고, 두 번째, 이렇게 지금 그 대항력 물건들이 흐르고 있는 물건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너무 떨어졌을 때 투자하지 마시고 한 번 정도 유찰됐을 때 한번 검토해봐서 투자를 해보는 그런 관점 두 가지를 이렇게 오늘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 관련해서 또 궁금하신 거나 또 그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또 경매 가이드한테 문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은 라이브 방송이 없을 것 같습니다. 26일날 그때 찾아뵙고, 그러면은 오늘 끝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